금융TV 첫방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금융소비자연맹 정책개발팀장 박나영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첫방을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뭘 알려드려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아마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금융소비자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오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금융소비자연맹에는 금융민원이 들어옵니다. 어떤 민원들이 들어오냐면, 금융사에 민원을 제기를 하고 거기서 해결이 안 돼서 금융감독원에 또 민원을 제기를 했는데 거기서도 해결이 되지 않아서 저희한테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분쟁조정위원회에 이제 심의 결과를 다 받은 이후에도 그러니까 소송으로 갈지 아니면 어쩔지 이걸 고민이 돼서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냥 궁금한 게 해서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도 접수되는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렇게 접수된 건들 중에 한두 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아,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좀 팁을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한 일주일 상관 한 두 건 정도 상담했던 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1995년 아니면 1992년 정도에 연금보험을 들었던 분들이 전화가 오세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이제 연금을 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연금을 타고 난 다음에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연금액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1년에 4천만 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1,200만 원만 받는다던가 아니면 1,700만 원을 받는다던가, 그러면 다시 옛날에 했던 가입설계서를 찾아보게 되겠죠. 근데 그런 가입설계서를 찾아보면 분명히 이렇게 많은 돈을 주기로 자기한테 약속을 했는데 왜 나는 이것밖에 못 받는가 라고 해서 이제 금융사에 민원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기본연금만 지급을 하는 거고, 예를 들면 가산연금이라던가 아니면 추가로 진행되는 연금들이 있어요. 그리고 배당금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지급이 되고 있지 않다고 이제 설명을 듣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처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건 사기다. 주기로 했는데 왜 안 주느냐라고 얘기했는데, 그런데 그분들의 이제 가입설계서를 이제 팩스로 다 받아보거나 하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그 이자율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생각해보면 그분이 1992년, 1995년, 그 전에 들었던 분들은 그 당시 이자가 십몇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그 미니멈 이자율은 7.5%로 책정이 되어 있고, 그것에 따라서 정해진 게 기본연금이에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IMF 이후에 이자율이 굉장히 줄었잖아요. 그럼 7.5% 이자율은 IMF 이후에는 받으실 수가 없었던 거고, 그 전에 받았던 그 이자율 같은 경우에는 그때 냈던 돈이 작잖아요.
한 달에 뭐 10만 원, 20만 원, 많게는 뭐 50만 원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쌓여진 금액이 별로 없는데 거기에 이자를 10몇 퍼센트 붙여봤자 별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받는 거는 최저 보증이율 7.5% 약속했던 그 금액에 대해서만 받는데 소비자분들이 대부분 수용을 못 하세요. 그냥 그냥 기본연금만 나왔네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난 정말 사기당한 것 같아. 어떻게 내가 그랬으면 이거 들지도 않았을 거야 라고 굉장히 분노하시거든요. 그래서 분노를 해서 이제 금융사에다가 자료를 요청하면 금융사들은 자료를 다 주죠. 배당이 얼마 붙었고 가산이자가 얼마 붙었고 얼마 붙었는데 그게 다 몇백 원 수준이에요. 그걸로 어떻게 몇 천만 원을 만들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 98년도 이후에는 7.5% 이자보다 훨씬 더 낮은 예정이율이 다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보험사에서 이자율이 다 낮아졌기 때문에 붙을 금액도 없고요. 그래서 설명을 드려도 이제 수긍을 안 하시고 이제 금융감독원까지 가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저한테 설명을 드릴 때도 이 얘기를 아마 다른 금융사 직원들한테 다 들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한마디 더 드립니다. 저희 금융소비자연맹에서는 지금도 소송이 몇 건 진행 중이에요. 즉시연금 소송 신문기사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그 즉시연금 소송도 저희 금융소비자연맹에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자살보험금 소송도 저희 쪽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살보험금 소송은 이겼어요. 승소를 해서 소송하신 분들한테 보험금이 나가도록 되었고, 카드사 정보 유출 관련된 것도 저희가 소송을 해서 이겨서 이제 앞으로 이제 대법원 판결 남겨두고 있는데 판결이 나면 이제 돈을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자살보험금 소송 승소가 그 금융소비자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그 전에는 단 한 건도 승소한 적이 없어요. 정말 신기하죠? 금융사가 그렇게 잘했을까요? 금융사가 그렇게 모든 걸 완벽하게 처리해가지고 금융소비자는 계속 치고 그쪽 계속 이겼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 금융소비자보다 산업을 보호하는 게 더 급선무라는 판단이 이제 사회적으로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일환에서 저희가 그 연금 관련돼서도 예전에 소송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죠. 확정 배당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뭐 예를 들면 변동해서 드릴 수도 있고 안 드릴 수도 있다는 이런 말 없이, 가입설계서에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확정으로 배당한다고 했던 보험이 있었어요. 백수보험이라고 있었는데 그 백수보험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진행을 했었는데 졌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저희 쪽에 문의해 주신 많은 분들의 가입 설계서에는 이제 이자율 변동에 따라서 연금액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 소송으로 가도 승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금융사에서 줄 돈을 안 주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화가 나는 이유는 가입설계서예요. 가입설계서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어떻게 소비자를 이렇게 기망할 수가 있나, 나는 이걸 보고 판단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가입설계서를 보고 보험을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뭘 보고 보험을 가입해야 되냐? 약관을 보셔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뭐 약관 이렇게 두꺼운 책 이거 누가 읽어? 그러면서 보지 않으시죠? 그리고 이제 약관 중요 내용에서 설명한 거 한 장짜리 그것도 안 읽으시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그걸 읽으시는 분도 있지만 오히려 가입설계서보다는 약관의 주요 내용 설명서가 실질적으로 훨씬 더 중요하고요. 약관이 상품입니다. 약관이 법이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금융소비자들의 수준이 올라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뭘 기대를 하냐면 약관을 가지고 따지는 겁니다. 가입설계서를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금융소비자연맹은 약관의 그 정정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약관의 조항이 잘못된 것 같다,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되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땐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되고, 저희도 이런 그 민원 사례를 많이 접하면서 아, 이 약관은 소비자한테 과도하게 불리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거는 그때그때 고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연맹 뭐 하는 곳이야? 그러면 금융소비자를 돕는 곳인데, 거기서 가장 실효성이 있고 여러분들한테 피부로 아니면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약관을 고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입설계서를 내가 이렇게 봤는데 이거는 엉터리다, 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실은. 그렇기 때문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약관을 꼼꼼히 읽으시라는 점, 그리고 가입설계서상에 있는 문구들은 보험사들이 법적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 많은 장치를 해두었기 때문에 별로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또 한 가지 준비한 거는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최근에 이제 이 연금은 최근의 일이고요. 그 좀 전에 몇 달 전에 있었던 일은 뭐냐면, 그러니까 연금보험인 줄 알고 가입을 했는데 종신보험이었다라는 컴플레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어요. 저희 쪽에. 그게 예를 들면 연금 전환 특약이 있는 종신보험을 사람들이 연금보험이라고 가입을 시킨 거예요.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연금보험에 들어가는 수수료가 사업비와 종신보험에 들어가는 사업비 구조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종신보험을 하게 되면 나중에 해약환급금이 엄청나게 연금보험에서 확실히 적게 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잘 설명 없이 이제 종신보험도 저축 기능이 있다라고 하고 그 저축으로 해약환급금이 쌓이면 나중에 연금 전환 특약을 써서 연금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전환형 종신보험, 뭐 이렇게 연금이 들어간, 연금과 종신보험이 같이 들어간 그런 상품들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금감원 권고를 받아서 그 상품은 더 이상 이제 그 이름을 못 쓰고 그 상품 팔지 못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그걸 가입하신 분들인 거죠.
나는 연금보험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종신보험이야? 근데 그분들의 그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험 가입 형태에 있어가지고 가장 금융소비자들이 피해야 될 건 뭐냐면 설명하는 사람의 말을 믿고 보험을 가입하는 거예요. 난 그렇게 설명 들었다. 주장할 수가 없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주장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쪽에 이제 상담 많이 하시는 본부장님이 계시는데 저 여기 나간다고 했을 때 그 얘기를 꼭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상담을 녹음하라고 해. 녹음이 답이야. 증거 자료가 없잖아. 그리고 또 하나 드려야 될 얘기는 뭐냐면 법정 분쟁까지 갔을 때 내가 설명을 잘못 들었다, 이 사람이 설명을 잘못했다, 나는 정말 기만당했다라는 거를 누가 입증을 해야 되냐면 입증 책임이 소비자한테 있어요. 금융사한테는 입증 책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사에서는 3대 기본 지키기, 자필서면, 약관교부, 약관 설명만 하면 자기네 의무는 끝이에요. 그리고 가입할 때 해피콜 받으시잖아요. 네네네 하고 설명 들었으면 설명 들었습니다 하면 그게 다 법적으로 그 금융사를 다 보호하는 장치예요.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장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장치 어떻게 해야 되냐? 설계사랑 상담을 할 때 녹음하겠습니다 하고 녹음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상담을 듣고 설명을 했다라고 나중에 소비자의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건데 누가 그렇게 보험 가입을 했습니까? 지금까지. 아무도 그렇게 보험 가입 안 했잖아요. 민원이 터지고 터지고 터지다 보니까 그걸 많이 경험하신 저희 본부장님께서 생각해낸 궁여지책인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의 권리는 지금 상황에서는 취약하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여러 기관들에서 아니면은 여러 법조인들이 금융소비자 보호법을 만들었어요. 근데 아직 통과되지도 않았고 언제 실행될지도 모르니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방법은 보험 설명을 들을 때 녹음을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입설계서를 보지 말고 약관을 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민원이 돼가지고 저희 쪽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교통사고가 터지는 경우들이 이제 보험 회사에 전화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 아파서 보험회사에 전화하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그냥 보험금 청구만 하는 거지. 그랬을 때 저희 쪽에 재해보상 보호지원센터라고 있어요. 그쪽은 이제 다 이제 그런 굉장히 베테랑 경력자들이 이제 자원봉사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인데 아마 굉장히 실질적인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험사에 연락도 하지만 재해보상 신고센터, 재해보상 구호신고센터 그쪽으로 연락을 하셔서 접촉사고가 났다! 그러면 보험사에다 연락을 하지만 거기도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만약에 거기서 처리를 했는데 보험사에서 이상하다, 손해사정이 잘못됐다면 그 조직하고 연결된 한국손해사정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쪽은 이제 소비자 편에서 이제 손해사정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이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드린 팁은 첫 번째, 가입설계서를 믿지 말고 약관을 봐야 된다는 거. 두 번째, 보험 상담을 진행할 때 향후를 대비해서 녹음을 하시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접촉사고가 나거나 교통사고, 사고가 났을 때 보험사 직원한테 연락하고 재해보상 신고센터에 전화를 하시라는 거. 세 가지입니다. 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